안 무너질 것 같아, 그치? 짜잔!
오!
아들과 여수를 찾은 Tanchi. 하지만 돈이 없다.
아쿠아리움은 너무 비싸니까 해양박물관 가자. 내나 똑같아. 물고기랑 다 있어.
독가오리도 있어요.
독가오리?
아빠 빼고 먼저 와본 모양이다.
네.
아빠는 해양박물관인 줄 알았는데 이게 정식 명칭이 해양수산과학관이라 돼 있네.
입장료는 3,000원.
네, 가자. 네. 야, 아빠 이거 잡았었어. 이거 혹돔, 혹돔. 아빠 이거 낚시로 잡았어.
네네네.
돌돔이다, 돌돔. 이거 횟감으로 좋아. 맛있어. 오, 바다의 미녀 참돔. 이쁘지? 이건 감탕돔. 벵에돔. 대상어종이 여기 다 있었네.
돔이라고 불리는 생물이 다양하게 모여있는 돔수조.
아빠가 낚시하면 맨날 얘네들 잡으러 가는 건데. 야, 벵에돔 진짜 크다, 쟤는. 뭐야? 쏨뱅이 튀김인가, 이거? 어? 어, 쳐다본다. 여기 비단잉어가 있대. 야, 진짜 크다.
여기에 빨판 상어 있던데.
먼저 와본 게 확실하다.
아, 이게 빨판상어야?
헐.
야.
걔네들 진짜 늑대 같다.
아, 이게 얘네들이 빨판이 머리 위에 있구나. 거꾸로 이렇게 있구나.
네네네네네.
우와.
진짜다.
와, 물고기가 로봇이야.
응? 고기가 로봇.
아들보다 더 신기해하는 Tanchi.
근데 입도 있네?
어, 입도 있다. 이게 능성어야. 엄청 크다. 와. 야, 참돔. 이게 감성돔이야, 이게. 이게 감성돔. 저 가는 거.
전설의 물고기들이다.
감성돔이다. 이거는 덮대.
늑대상.
덮대. 병어라고 보면 되지. 이거 조림해 먹으면 맛있는데. 복어다, 복어.
보고다.
<laughs> 복어 먹으면 사람 죽어.
네?
사람 죽어, 복어 먹으면. 복어에는 엄청 센 독이 있어가지고 그냥 먹으면 죽어.
헐.
얘는 쥐치.
네네네, 진짜.
약간 말같이 생기지 않았어, 말?
네네네. 와, 입이 너무 커.
아니, 입안에 물고기가 있어.
와, 이번엔.
어? 가오리다.
거울. 내 거울. 우와!
물고기가 있었네. 아, 물고기가 있었어.
맞아. 우와. 진짜다.
보물처럼 모아놨네, 조개 껍데기를. 이거는 모형들.
네?
물고기 모형들이다. 아, 게도 있고.
아, 눈이 너무 많아. 제 눈이 많은 개잖아요.
아니, 눈은 두 개야. 근데 눈이 한쪽으로 붙어 있어서 그래.
우와.
엄청 많아.
이야.
저것들도 보물처럼 모아놨다, 그쵸?
보물처럼 모아놨네. 이게 다양한 해양 추척 동물이래.
난독증이 의심된다.
아, 잘못 읽었다. 다양한 해양 무척추 동물. 무척추 동물. 척추가 없다고. 척추 어딘 줄 알아?
건강검진이 시급해 보인다.
화석이다, 화석. 이거 암모나이트 화석이래.
아빠 저기 위에서 보여요. 저기 꼭지라는 건 아니에요?
어, 그런가? 이거 진짜 화석이네. 돌 안에 진짜로 얘네들이 죽은 거야. 그래, 돌에 갇힌 거야.
직설적인 설명에 충격받은 아들이다.
저요?
어, 그럼.
아프겠다.
그렇지. 공부 많이 해가지고 살려주자. 살리는 방법을 배워가지고. 우와.
밖으로 탈출이다.
이야. 탈출이야?
어? 마을이다.
물속이래, 저게. 물속.
물속 바다?
어, 망둥어다. 망둥어야. 돗돔이다. 이야. 전설의 물고기라 불리는 돗돔.
로또라고도 한다. 옆 건물로 이동하면 몇 가지 체험시설이 있다.
우와.
우와.
먹이에요? 우와, 물고기 먹이 줄 수 있대.
우와, 먹이 줄 수 있다니. 우와.
우와, 엄청 보인다. 와. 와, 연기만 해도 이렇게 꼬이네. 야, 바다다.
네?
아까 물고기 중에 복어 있었잖아. 복어 혹시 엄마 닮았어? 아빠 닮았어?
아빠.
아빠. 그러면은 물고기 중에 엄마 닮은 물고기 봤어?
네.
어, 혹시 물고기,
노란 물고기잖아요. 그 위로 하면 위로 하는 거.
아, 노란색 물고기?
네.
아, 튀김같이 생긴 거?
네.
어, 그래.
사회생활 잘하는 아들이다.
그게 엄마 닮은.
그게 엄마 닮았어?
네. 아빠가 있잖아요, 우리 엄마는.
<laughs> 엄마 가시가 뿅뿅 있다고?
네.
기분 좋은 탄치다.
맞아.
여기 돌 있어서 안전하다.
뭘 돌이 있어 안전해. 돌이 있어 위험하지. 여기 꼽사리 한번 낄까? 여기 하나 올릴까?
안 되잖아요. 그럼 무너질 줄 몰라요.
그럼 아빠가 안 무너지게 한번 올려볼까? 가벼운 걸로. 요 조개 껍데기 하나 올리자. 이건 가벼우니까 안 무너질 것 같아, 그치?
응.
짜잔!
오!
어? 저 구덩이가 파져 있네?
네?
저 여기 구덩이를 누가 판 것 같아.
누가요?
글쎄. 야, 신기하다. 여기 물이 나오네, 여기서. 물이 어디서 나오는 거야? 올라가 보자.
저쪽에서 나와요.
어, 그래? 이게 지하수인가 보다, 그치?
지하수인 것 같아요.
오늘 본 거 중에 뭐가 제일 좋았어?
그 화석 보는 거예요.
화석?
네.
바닷가에서 조개 던지는 것도 좋았지?
네.
탑 쌓는 것도 어땠어?
좋았어요.
아빠는 복어랑 감성돔이랑 이거 보는 게 진짜 좋았는데. 어쨌든 재밌었다, 그치?
네.
이제 집에 가자.
네.